전방에 한라산 백록담이 보여야 될 텐데 지금 구름이, 시커먼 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왼쪽으로는 위미항이 보이고요. 위미항 활어회 센터도 보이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올해는 감귤이 잘 돼서 우리 제주도 그 농민들께서 좀 좋은 가격으로 감귤을 수확하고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으시도록 인천바보가 기를 팍팍 넣어서 응원을 드립니다. 제주도에서 참고로 이 항 중에 제일 이쁜 항구가 이제 위미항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 이제 길을 갈 때는 얼른 비켜드려야 됩니다. 이거 왜냐하면 현지인들이 이 올레꾼들을 별로 그렇게 탐탁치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<laughs> 알아서 계야죠. 여기 이제 올레길 걷다 보면 뭐 역올레도 걸어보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위미항이 뭔가 끌리는 게 좀 많이 있습니다. 묘하게 끌린다고 그럴까요? 날이 맑았으면 저기 백록담이 탁 보이고, 참 멋있었을 텐데, 좀 아쉬움이 남죠. 저 옆에 그리고 위미항 면카페라고 그래서 저도 이제 가끔 한 3번인가 먹었죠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더울 때 지나가다 보면 이제 콩국수를 막걸리하고 콩국수를 이제 먹고 가곤 했는데, 위미항 면카페 면을 참 맛있게 잘 삶아요. 아, 3번, 4번 먹었구나. 장소도 깔끔하고, 한 30대 중반, 40대 초반 되신 분이 이제 혼자 하는데, 뭐 맛도 있고 깔끔하게 잘 합니다.
아, 저는 사실은 지금 위미항보다도, 위미항은 여기서 잘 안 보이고요. 이건 한라산 백록담을 좀 이렇게 시청자분들한테 시커먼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엉뚱하게 빠졌습니다.